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이어서 강좌를 진행을 해볼게요. 네, 오늘 할 거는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이제 나무에 관한 거 재질 소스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만들 겁니다. 이거는 뭘 기준으로 만든 거냐면 자작나무 합판이라는 걸 기준으로 만든 material 소스예요. 나무 material을 설명하기에 이 자작나무 합판만한 소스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처음에 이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자작나무 합판 뭔 줄 아시나요? 일단 인터넷에 자작나무 합판을 찾아볼게요. 이거 예전에 한참 많이 썼었어요. 요즘도 많이 써요. 요즘도 안 쓰는 거 아니에요. 되게 좋은 나무예요. 자작나무 합판이라고 찾으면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음. 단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뭔가 얇은 나무 판때기가 촘촘하게 겹쳐져 있는 느낌이죠. 이제 이게 이제 합판의 특징인데, 합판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면 지금 주제에서 좀 벗어날 것 같아서 이거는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판의 무늬를 볼게요. 음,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자작나무 합판에 한 장 이미지 거의 다 찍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나무가 좀 이렇게 물결 무늬가 있는 그런 나무예요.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뭐 이런 거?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가구 만들 때도 많이 쓰고요. 마감재로도 많이 써요. 여기 합판, 어, 뭐 이렇게 생겼고. 여러분들 합판을 마감재로 쓴다는 말이 좀 생소하시죠? 근데 이 자작나무 합판은 요 면이 그 원목을 잘랐을 때의 그 느낌을 보유하고 있어서 마감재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 나무가 되게 튼튼해요. 튼튼한데도 불구하고 가공도 잘 돼요. 나무치고 수축 팽창도 좀 적은 편이고요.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 많이 써요. 그리고 이게 단면이, 이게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뭐 인테리어 전문적으로 배워보시거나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자재는 단면 컨트롤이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단면이 이렇게 만들고 나면은 이뻐요. 일부러 이런 거 부각시키려고 만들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를 되게 두껍게 켜켜이 쌓으면 무슨 통나무 같은 느낌도 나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단면 일부를 이렇게 찍어놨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나무가 디자이너들이 좀 많이 좋아합니다. 그 예전에 한참 엄청 유행했었고 지금도 종종 많이 써요. 여긴 아예 그냥 다 마감재 둘러버렸네. 막 이런 식으로. 네, 요거를 만들어 볼 건데, 요 material을 만들면 아, 나무 material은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하는구나 하는 거에 대한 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이번에는 어느 사이트를 참고해서 보냐면 인우드라는 곳을 들어가 볼게요. 저희도 종종 여기서 그 나무를 구입을 해요. 여기 나무가 되게 깨끗하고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게 공급해 주시고, 그 나무 구입하실 분들 여기서도 한번 구입해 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사이트의 장점이 어, 좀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보기에. 인테리어에 쓰는 나무의 종류가 뭐가 있나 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가격도 정리 좀 잘 해주셨고 종류 같은 것도 좀 정리를 잘 해주셔서 참고가 잘 됩니다. 저 십 년 전, 십 년도 더 됐네. 그때부터 이 사이트 잘 보고요. 가끔 자재도 구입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합판 인테리어 마감용 여기 카테고리 한번 들어가 보면요. 어, 뭐 미송도 있고 낙엽송도 있고 자작나무 합판도 있고 그러네요. 네, 자작나무 합판 여기 들어가서 보면 이게 종류별로 쫙 정리를 해주시고 가격도 쫙 적어주셨어요. 감사한 분들이에요. 이분들도. 정리를 잘 해주셔서 우리 같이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참고하기 매우 좋습니다. 나무 질도 되게 좋아요. 여기 구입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시면 첫 번째 있는 것부터 보면 사 티 곱하기 천이백이십 곱하기 이천사백사십이라고 되어 있죠. 가격은 이만 육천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합판이 이만 육천 원이면 비싼 거예요. 자작나무 합판 나름 비싼 나무입니다. 물론 통원목보다 비싸진 않지만 이거 나름 고급재예요. 고급까지는 아니지만 중고급? 예, 그 정도 되겠네요. 예. 이 앞에 있는 사 티, 이건 두께를 얘기해요. T자가 붙으면 두께라 그랬잖아요. 이거 사 티고 가로가 천이백이십에 단위는 당연히 밀리미터겠죠. 세로는 이천사백사십이래요. 우리가 현장에서 보통 사십팔 사이즈라고 불러요. 사십팔 사이즈. 사십팔 사이즈. 이게 왜 사십팔 사이즈라고 부르냐면 예전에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자단위를 좀 많이 쓴다 그랬죠. 이게 네 자, 여덟 자짜리 합판이다. 그래서 사십팔 사이즈라고 많이 불러요. 합판은요, 대부분 사십팔 사이즈예요. 다른 사이즈도 있긴 있는데 잘 안 써요. 거의 다 이걸 씁니다. 특수한 경우 아니면 사십팔 사이즈 말고 다른 사이즈의 합판은 잘 쓰지 않아요. 뭐 삼십육 사이즈 합판도 있어요. 그러니까 구백에 천팔백짜리. 사십팔 사이즈가 엘리베이터에 보통 안 들어가거든요. 커서. 그래서 자재를 양중하기에, 자재를 나르기에 되게 애매한 조건의 현장들, 아파트 같은 경우가 특히 그럴 거예요. 그런 데들은 어, 사십팔 사이즈 합판이 엘리베이터 같은 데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삼십육 사이즈 합판을 쓴다든가 아니면 사십팔 사이즈 합판을 반으로 재단해서 갖고 온다든가 뭐 그래요. 뭐 그런 사연도 있고요. 어쨌든 웬만하면 그냥 사십팔 사이즈를 써요. 자, 천이백에 이천사백이면 천이백에 이천사백이지 왜 천이백이십에 이천사백사십이냐, 뒤에 이십과 사십은 왜 붙었을까? 음, 이거 뭐 실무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설명드리면 말 나온 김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천이백에 이천사백짜리 합판이라 칩시다. 내가 이걸 반을 잘라서 육백에 이천사백, 또 육백에 이천사백 두 장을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잘라서. 반 자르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돼요. 왜냐면은 나무를 자를 때 쓰는 톱날이 두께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톱으로 여기를 쫙 자르면 삼 밀리미터 정도는 톱밥으로 날아가는 거죠. 그 톱날의 두께가 삼 밀리미터 정도 돼서. 그래서 한 장은 육백이 나오되 한 장은 육백이 안 나오고 오백구십칠 정도밖에 안 나와요. 온전하게 이 반을 만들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합판류 나무들 같은 경우는 이 톱밥으로 날아가는 것들을 좀 감안을 해서 이렇게 에누리 치수가 조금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합판 같은 나무 종류는 이렇게 운반 과정에서 모서리들이 좀 다치거나 아니면 제작 자체가 좀 모서리들이 깨끗하게 가다듬어지지 않거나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이 천이백이십, 이천사백사십 한 판을 그대로 마감재로 쓰거나 하는 경우는 드물어요. 끝에를 좀 대패로 가다듬거나 조금 톱으로 날려 쓰거나 깨끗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에누리 치수를 끝에 좀 붙여준 거예요. 그럴 때 쓰라고. 그러니까 이 친구의 원래 목적은 천이백에 이천사백을 만들기 위한 거예요. 우리는 이 지금 이 자작나무 material을 만들 거기 때문에 제가 실제 사이즈를 알아야 실제와 같은 매핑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 사이즈에 대한 개념부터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이즈를 알았으니까, 이 자작나무 합판의 사이즈를 알았으니까 이제 material을 만들게요. 자, 어떻게 만드냐. 일단은 이런 모양의 이미지를 우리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구글로 가셔서 크롬 브라우저를 열게요. 자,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서 자작나무 합판이라고 찾아봅시다. 자작나무 합판이라고 찾으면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미지 탭 가서 한번 봅시다. 아, 예, 요렇게 어, 처음 찾자마자 괜찮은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어, 요걸로 한번 material 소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되나? 일단 이거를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해서 포토샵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포토샵에 열었고요. 자, 요거 한 장을 material 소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크롭을 합니다. 이 흰색 부분이 안 보이게 바싹 잘라줘야겠죠?
이렇게 바싹 잘랐고요. 자, 이제 우리가 material은 십분의 일 사이즈로 만드는 게 좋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천이백에 이천사백이니까 천이백에 이천사백에 십분의 일, 백이십에 이백사십짜리를 만들 거예요. 백이십이에 이백사십사를 하나, 안 하는 이유는 어, 아까 그 에누리 치수는 그냥 뺀 거예요. 자, 요렇게 하나 만들었고, 자, 우리 원래 파일 복사해서 여기다 갖다 붙여 볼게요. 네, 여러분 붙이니까 어때요? 되게 작죠? 이 원본 이미지가 지금 되게 작은 거예요. 우리 material 사이즈 만드는 게 제가 스케치업에 최적화된 사이즈를 알려드리는 거라 이 사이즈도 사실 이미지 자체 사이즈로 큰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제가 material 소스로 만드는 사이즈가 그게 큰 사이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거보다 더 작아요. 이런 거는 material 소스로 쓰면 해상도가 정말 안 좋은 거죠. 제가 한번 어거지로 늘려볼게요. 예, 이런 결무늬가 흐릿흐릿 하잖아요. 이런 건 어거지로 크게 늘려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거를 material 소스로 쏘는 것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후보에서 탈락이죠. 과감하게 포기하고요. 이거 지울게요. 요거는 material 소스로 쓸만한 크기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 검색할 때 도구에서 크기 큰 사이즈로 들어가라 그랬죠. 그랬더니 뭐 큰 사이즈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일단은 제가 뭐 이런 걸로 해도 될 것 같죠? 이런 것도 일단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안 돼요. 자, 왜 안 되는지 제가 뭐 다른 이미지들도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자작나무 이미지랑 뭐 비슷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것도 material 소스로 쓰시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제가 아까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요거는요, 이 자작나무 합판 이미지 요런 거 찾기 솔직히 되게 힘들어요. 이건 제가 갖고 있으면서 계속 쓰고 있는 건데 이거는 꽤 좋은 자작나무 합판 material 이미지거든요. 왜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천이백에 이천사백짜리 고스란히 한 판 사이즈를, 한 판 사이즈의 무늬를 고스란히 갖고 있어요. 어디 뭐 중간에 잘려 있는 게 없고요. 딱 정확히 한 판이라 보시면 되고요. 색깔도 원래 자작나무 합판이랑 거의 흡사하고요. 어, 물론 요 색깔 그대로 쓰지는 않아요, material 소스로. 왜냐하면 나무는 도장을 하기 때문에 도장을 뭘로 하느냐에 따라 색깔이 조금씩 바뀌거든요. 일단 무늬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거는 한 판의 무늬를 고스란히 갖고 있는데 이 친구 한번 보세요. 한 판의 이미지라고 하기에는 좀 잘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유료네요. 어, 유료 돈 주고 다운받아야 되는 곳이에요. 일단은 여러분들 유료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돈 주고 사도 돼요. 여기도 좋은 사이트예요. 저도 아 진짜 도저히 없다, 도저히 못 찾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막 돈 주고 살라고 어 아직까지는 안 해봤네요. 근데 혹시 막 나 도저히 못하겠어, 그냥 돈 주고 살래 하면 이런 데서 사셔도 되긴 해요. 저는 웬만하면 지금까지 다 만들어 썼습니다. 네, 어쨌든 이런 이미지는 나무 한 장의 그 패턴을 고스란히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아요. 이런 걸 써버리면 실제와 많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걸 뭐 좋은 material 보는 눈을 특히 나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지금 이 강좌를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했을 때는 이 material 소스로 쓸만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한, 한 판의 이미지를 고스란히 갖고 있지 않고요. 얘는 한 판의 이미지를 고스란히 갖고 있긴 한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이것도 일단 유료예요. 그래서 유료는 일단 패스할게요. 네, 패스하고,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딜 가시냐? 제가 이미지 찾기의 짱이라고 했던 사이트 있잖아요. 이제 그 친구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자, 핀터레스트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 들어가서 자, 자작나무 합판이라고 찾아볼게요. 여기도 이미지가 나오는데 이제 요거 한번 볼까요? 네, 괜찮은 것 같지만 이것도 한 판의 이미지를 고스란히 담고 있진 않아요. 그냥 부분적인 나무 이미지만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한 장의 나무로 쓰면은 매핑 소스를 이걸로 활용했을 때 굉장히 어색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못 쓴다고 봐야 돼요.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예, 지금 material 소스로 쓸만한 것들은 잘 나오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자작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쓰나는 이미지가 잘 나오네요. 예, 이쁘죠? 이거 괜찮은 나무예요, 정말. 이렇게 가구를 만들 때 이렇게 쓰는데 이게 패턴이 되게 작아 보세요. 그리고 그 작은 패턴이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작아 티가 팍 나겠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material 소스를 잘 찾고 잘 만드는 스킬이 굉장히 중요해요. 쓰리디 시뮬레이션에 있어서. 온전한 한 장의 패턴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해상도도 좋고. 자, 일단 패스. 일단 결론부터 답을 알려드리면 대부분 이런 material이나 이런 거 검색하실 때 우리나라 한글로 쳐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한글로 쳐서 나오지 않는 경우는 영어로 검색을 하세요. 어, 우리나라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 시장 규모가 전 세계에 비교했을 때는 좀 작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우리나라 내에서 검색하는 거는 이렇게 좀 좋은 이미지를 찾기가 어려울 때가 많더라고요. 좋은 이미지는 대부분 외국에 있습니다. <laughs> 우리나라에 별로 없어요. 네.
영어로 자작나무 합판 찾아볼게요. Veneer birch라고 치면 됩니다. Veneer birch라고 치면 이제 영어로 나올 거예요. 네. 일단 요거는 되게 무늬가 선명하고요. 해상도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것도 한 패턴이 아닌데 이제 이런 경우 여길 들어가 보면 예, 밑에 이렇게 이것과 유사한 핀이라 그래서 되게 많은 걸 찾아줘요. 그쵸? 아까랑 완전 다르죠. 영어로 검색했을 때 나오는 결과물들이. 야, 이런 거 타일 소스도 있어요. 그죠? <laughs> 타일 소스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예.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검색하시다가 아, 이거 좀 한글로 검색하시다 잘 안 나오시면 구글이나 이 핀터레스트에서 영어로 검색을 하세요. 그럼 훨씬 많이 나옵니다. 네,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당장 material로 써도 무방할 것 같아요. 요것도 이 두 개 정도. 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나쁘지 않아요. 이거 다운받아 볼게요, 제가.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 다음에 우드 일이라고 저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스케치업으로 열어보, 아, 스케치업이란다. 포토샵으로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친구는 자작나무 합판이 가지고 있는 그 본래 한 장의 패턴과 매우 흡사해요. 요거를 우리 그 material 만드는 사이즈에 맞게 가로가 천이백, 세로가 이천사백짜리에 맞게 변경을 하는 거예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십분의 일로 만든 거 우리 여기 있죠? 지금 아까 만든 거. 그래서 여기에 컨트롤 C 복사해서 가져가겠습니다. 네. 요것도 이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근데 요거는 조금 확대해서 써도 많이 깨질 것 같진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어거지로 <laughs> 확대에 맞추는 거죠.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 이것도 굳이 말하면 좀 단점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색감의 문제인데 자세히 보시면 위쪽이 좀 밝아요. 밑에가 조금 어둡고요. 음영이 살짝 있어요. 이것도 그냥 사진으로 보통 많이 찍기 때문에 사진으로 찍으면 음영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여기 부분이 조금 어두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음영을 빼줘야 material로 되게 좋죠. 근데 여러분들 공간 작업 하시다 보면 이게 그림자도 있고 음영이 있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맞는데 음영 같은 거는 나중에 브이레이로 조명을 넣으면 걔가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우리가 쓰는 material은요, 빛이 없을 때, 물론 이제 과학적으로 그렇게 가능할 수는 없지만 빛이 없을 때를 생각하고 만들어줘야 걔가 나중에 브이레이의 조명을 받았을 때 실제와 같은 조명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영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거는 좀 왜곡을 시켜줄 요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실제 가상 공간에 우리가 조명을 넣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쓰는 material에는 가능하면 음영이 티가 안 나는 게 좋아요. 자, 요거 한번 제가 음영 살짝 빼보면요. 제가 저번에 한번 이게 그라데이션, gradient tool이죠. 요거를 사용해서 음영 빼는 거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 한번 볼게요. 이 그라데이션 툴을 사용하는 건 똑같은데 이번에는 요거를 써볼게요. 이게 퀵 마스크라는 건데요. 요걸 누르시고 이 그라데이션 툴을 선택한 다음에 제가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어둡게 만들고 싶은 부분의 반대쪽? 그러니까 여기가 어둡잖아요. 그러니까 밝은 쪽의 반대쪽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드래그를 하면은 뭐 요런 게 그라데이션이 생기거든요. 일단 대충 잡고요. 그 다음에 퀵 마스크를 끄세요. 그러면은 뭐 선택 영역이 뭐 이딴 식으로 잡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레벨 창 같은 데 가서 이 레벨을 변경을 하면은 아까 그라데이션 잡힌 것만큼 많이 잡힌 곳은, 그러니까 밝은 쪽은 영향을 많이 받고 아까 그 그라데이션 매긴 거에 어두운 쪽은 영향을 덜 받고 그래요. 그래서 요걸로 조절을 하면은 좀 음영 맞추기가 좀 좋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시나요? 네, 제가 봤을 때 요 정도만 바꿔줘도 아까보다 음영 문제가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뭐 채도도 조금 올려주면 조금 더, 아, 빼줘야 되나? 채도도 살짝 빼주면, 어, 실제 그 음영을 좀 덜 받는 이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하면 제가 봤을 때 이것도 뭐 나쁜 material 소스는 아닙니다. 네, 요거 한번 세이브 해볼게요. 제가 제이피지 파일로 제이피지 파일, 자, 우드 일 다시 일 번으로 저장을 한 다음에, 자, 요 친구를 이제 스케치업으로 가져가서 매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지우고, 우리가 material 칩을 여태까지 가로 삼천에 세로 삼천으로 만들었잖아요. 나무는 이런 합판류는 좀 다릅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합판은 가로가 천이백에 세로가 이천사백이라 그랬죠? 얘는 그거의 두 배, 이천사백에 사천팔백으로 칩을 만들 거예요. 좀 다르죠? 가로가 이천사백에 세로 사천팔백, 두 배로 만든 거예요. 앞면으로 바꿔주고 그룹을 잡고 매핑 소스를 하나 만들게요. 아, 요거 지금 우리 material 만든 적 없는데 material 일이라고 생겼죠? 이거 생긴 김에 제가 그냥 설명할게요. 이것도 material 강좌니까 어차피 이렇게 내가 만든 material이 아닌 경우가 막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스케치업 작업하다가 종종 제가 이거 지워볼게요. 왜 생기나? 우리 이거 왜 생기냐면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치수선 그려서 생긴 겁니다. 아까 우리 치수선 그렸잖아요. 제가 설명할 때 치수선 하나 그려볼게요. 자, 치수선 그리면 생겼죠? 그쵸? 이게 왜 생겼냐? 이 치수선 선택해 보세요. 이거 material 들어가 있죠? 요 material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이 치수가 시커멓게 보이는 거는 요 material로 매핑이 돼 있어서 시커멓게 보이는 거예요. 치수선 그리면은 치수선에 쓸 material을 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생긴 material은 그냥 안 지우셔도 돼요. 왜냐면 치수 그리면 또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생기게 놔두세요. 이런 거는. 근데 그냥 여기선 지울게요. 지금 뭐 치수 그리고 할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material 만들게요. Create Material 누르고 Browse for Material Image File 누르고 우리 다운받은 데 가서 일 다시 일 번 OK 한 다음에 이름은 우드 일 다시 일 점 이렇게 쓰고요. 사이즈는 천이백에 이천사백이라 그랬죠. 천이백에 이천사백. 요것도 지렁이 나오는 거 픽셀의 미묘한 차이 때문에 그렇다 그랬죠. 그냥 이천사백으로 바꾸고 편집 모드 안에 들어가서 여기다 매핑 빵 때릴게요. 어, 지금 보니까 이제 음영을 제가 조금 더 컨트롤을 했어야 되는데 음영이 좀 많이 보이네요. 그죠? 그 문제는 이제 뭐 차근차근 해결하기로 하고, 또 하나, 여러분들 tiling 현상이 생기죠. 연속성이 없고요. 이거는 그러면은 우리가 연속성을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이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연속성을 안 잡아도 돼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이거 합판은 한 장이 천이백에 이천사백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이 합판을 어디 마감재로 시공을 했다 쳐요. 만약에 삼 미터에 삼 미터짜리 벽에다가 이거를 시공했다 쳐요. 옆에 하나 그려보죠. 삼 미터짜리 벽에다가 우리가 자작나무 합판, 자, 요거 한 장을 이제 마감재로 막 붙일 건데, 자, 이렇게, 자, 한 장을 붙이고요. 자, 두 번째 장 붙일 거예요. 네. 두 번째 장은 새로운 판때기가 와서 붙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연속성이 없이 끊어지는 게 맞아요. 이거는 위에도 한 장 또 붙이면 당연히 새로운 판때기가 와서 붙기 때문에 얘는 연속성 없이 끊어지는 게 얘 입장에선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연속성을 맞추려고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제가 여태까지 벽돌이랑 타일 같은 거 설명할 때랑 다르게 좀 나무는 좀 다른 특성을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material 만들 때. 그게 이거예요. 그 나무 원판의 사이즈 있잖아요. 예, 그것대로만 만들면 돼요. 걔는 그게 맞아요. 연속성을 안 지켜줘도 돼요. 왜냐면 원래 그 사이즈니까.
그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원래 그렇게 생긴 게 맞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만들면 끝이에요. 이 음영만 잡아주면 됩니다. 되려 이 material 그 패턴 찾는 게 어렵지 우리가 만드는 건 되게 쉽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찾는지만 그 요령만 잘 아시면 내가 원하는 material을 이제 갖다 집어넣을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패턴 맞추시려고 고생할 필요는 없어요. 찾는 게 어렵지. 근데 이제 두 번째 또 고려하셔야 할 것이 있어요. 자, 내가 자작나무 합판을 시켰어요. 여러 장 시켰습니다. 이 벽을 꽉 채우기 위해서. 좀 더 키워볼까요? 만약에 내가 어, 육 미터에 삼 미터짜리 가로 육 미터에 세로 삼 미터짜리 벽체에다가 이 자작나무 합판을 마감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마감해 나갑니다. 그래서 현장에 자재를 들여왔는데 이 자작나무 합판의 패턴이 이렇게 다 똑같을까요? 그럴 리는 없죠. 이거는 원목에 가깝거든요. 원목의 무늬를 갖고 있어요. 그 원목이 어떻게 똑같은 패턴을 갖고 있는 원목들이 세상에 이렇게 많이 존재를 하겠어요. 사람 얼굴 생김새 다르듯이 이 나무 패턴은 다 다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것도 가짜 티가 팍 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요거는 제가 지금 시간이 좀 많이 흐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강좌 때 만들어서 이 문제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는지 강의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어, 일단은 요거 만드는 거 한 장 만드는 거 해봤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좌 때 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